자, 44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뭐 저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대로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입니다. 뭐 짤츠부르크 페스티벌, 브레겐츠 페스티벌 소개했으니까 당연히 바이로이트 페스티벌도 말씀을 드리는 게 맞죠, 그죠? 근데 사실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잘못 찍으면은 이제 야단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워낙 이 바그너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바그네리안들이 저보다 훨씬 더 이 바그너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사실관계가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이제 항의가 오겠죠. 물론 뭐 아직 구독자 수가 얼마 안 되니까 그분들이 이제 보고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지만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관계에 입각해서 이제 제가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은 뭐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를 하면 이렇습니다. 그 뭐 링컨의 연설문을 인용해서 바그너에 의한, 바그너를 위한, 바그너의 오페라 페스티벌입니다. 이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은 특히 다른 게 끼어들 수가 없어요. 실제 바그너 작품 중에서도 바그너의 유언에 따라 가지고 사실 이 바이로이트 페스티벌 무대에 설 수 없는 작품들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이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은 사실 엄격하게 그 룰을 지켜왔었죠. 이제 그 1876년부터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이제 어떻게 되나요? 한 200년, 200, 1000, 한 150년 이상이 되는 거죠. 그죠? 이 또 그리고 바그네리안들의 이제 성지순례입니다. 7월 말부터 8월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바이로이트에는 바그네리안들이 이제 성지순례를 하는 그런 기분으로 이제 이 축제에 모여들죠. 대단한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과거에는 사실 표를 구할 수도 없었죠. 지금은 이제 그때 비하면 조금 나아졌지만 7월 25일부터 8월 28일까지 지금 원래는 열립니다. 이 바이로이트에서. 바이로이트 축전극장은 이제 다른 극장에 비해 가지고 이제 세 가지 특징이 있죠. 세 가지가 없습니다. 다른 극장에 있는. 이 좌석 배치에서 이 중간 복도가 없습니다. 보통 섹터가 좌석 배치에는 보통 큰 극장 같은 경우는 한 두 줄 정도, 이렇게 한 줄 정도 이렇게 갈라놓은 중간 복도가 있죠. 근데 이 바이로이트 축전극장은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좌측 끝에서 우측까지 중간에 복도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연 중간에 뭐 화장실을 가고 싶어도 나가려 그러면은 중간에 있는 사람은 여러 수십 명을 지금 무릎을 스쳐야 되니까 포기를 하죠. 이 바그너가 이런 걸 싫어했답니다. 그 자기가 연주하고 자기 그 오페라가 연주되고 있는 상태에서 중간에 자리를 뜨고 이런 거를 막 굉장히 싫어했기 때문에 아예 의자 배치를 이렇게 만들었다네요. 그 다음에 이제 발코니석이 없습니다. 옛날 이제 귀족들의 상징인 이제 이 주변 2층, 3층 이 발코니들이 없는 게 이제 이 계급의 차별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바그너가 없애려고 싫어했답니다. 뭐 귀족이든 뭐든 내 오페라를 보는 사람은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뭐 3시간이고 4시간이고 앉아서 봐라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일단 무대가 시작되면은 객석의 조명이 완전히 꺼집니다. 무대에 집중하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 추가한다면 이 바이로이트 축전극장의 특징은 그 객석에서 이제 이 피트가 안 보입니다. 오케스트라 피트가 아예 무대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특별한 음량을 낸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 피트가 지금 바그너 음악 같은 경우는 피트가 무려 뭐 오케스트라 인원이 100명이 넘는 경우가 많으니까 뭐 사실 일반 피트는 이 사실 그 오케스트라가 자리하기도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축전극장은 바그너가 자기가 직접 설계에 참여를 했고 직접 지은 극장이죠. 자기 음악을 구현하기 위해서. 대단하신 분이죠. 자, 이 지금 바이로이트를 가려 그러면 사실 바이로이트가 이제 인구가 한 7만밖에 안 되는 조그만 도시입니다. 뉘른베르크 근방인데, 뭐 제일 좋은 방법은 사실 시간적으로 봐서 인천에서 이제 뮌헨까지 직항편이 있으니까 뮌헨에 가서 뮌헨 중앙역에서 아시죠? 이체 고속열차를 타고 뉘른베르크로 가면은 지금 이게 매 30분마다 있다니까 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한 170km 정도 되는데 1시간 10분 정도면 갑니다. 그리고 이제 뉘른베르크에서 바이로이트까지 일반 기차를 타고 1시간 정도 가면 있으니까 뭐 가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인천에서 직항편이 있는 이제 프랑크푸르트에서 또 이체를 타고 뉘른베르크까지 가는데 이제 2시간 남짓, 이건 1시간마다 기차가 있다 그러니까 뮌헨이 좀 더 유리하죠, 그죠? 또 그럼 프라하에서 가는 방법도 있는데 프라하에서는 이제 버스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한 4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뭐 별로 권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일단은 뮌헨이 뭐 최고고 대한항공이 취항하고 있는 이제 프랑크푸르트로 꼭 가야 되면은 그렇게 돌아가는 방법이 있죠. 아무튼 뉘른베르크를 거쳐야 됩니다. 이 바이로이트는 사실 뭐 바그너가 태어난 도시도 아닙니다. 별로 관계는 없는데 원래 자기가 이제 그 반지 시리즈를 이제 초연을 하는 장소를 이제 물색을 하다가 원래는 이제 그 뮌헨에서 하려고 했던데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상황에 안 맞아가지고 결국 새로운 장소를 물색하다가 이제 찾은 것이 이제 이 조용한 바이로이트입니다. 자기 음악에 이제 집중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했다 그러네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바이로이트가 이제 1876년에 반지 시리즈 그 라인의 황금이 초연되면서 이제 축제가 시작됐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이제 바이로이트 캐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바이로이트에서 이제 연주되는 오페라는 이 바이로이트 캐논만 가능합니다. 10작품이 있는데 대충 보면은 니벨룽의 반지에 이제 우리가 니벨룽 반지 네 가지 사이클 중에서 이제 전야라 그럽니다. 이거 1야라 안 그러고 전야라 그러더라고요. 2부 라인의 황금이 실제로 1876년 8월 13일 날 이제 이 바이로이트에서 초연을 했어요. 그 다음에 14일 날 그 다음 날 니벨룽의 반지 1야 발퀴레를 했었고, 하루 쉬고 16일 날 그 지그프리드, 자기 아들 이름이 지그프리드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뭐 이 사람은 지금 애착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3야가 이제 신들 항원 마지막 이제 대단원이죠. 8월 17일 날 지금 76년 8월 17일 날 지금 초연을 하면서 이 반지 시리즈는 바이로이트에서 바이로이트 페스티벌 때 초연을 했습니다. 이 아마 파르지팔까지 초연을 여기서 하고 나머지 작품들은 다른 데서 초연을 하고 이제 그 이후에 뉘른베르크의 명가수, 트리스탄과 이졸데, 탄호이저, 그 다음에 로엔그린, 이 방황하는 네덜란드까지 이렇게 10작품만 이렇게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10작품을 이제 매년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에 이제 돌아가면서 하는데, 이제 반지 시리즈는 보통 4작품이 같이 하기 때문에 반지 시리즈가 있는 해는 보통 나머지 작품 한 2작품 정도만 연주를 하고요. 반지 시리즈가 없는 때는 이제 원래처럼 이제 한 5가지 작품을 이렇게 하죠. 원래는 지금 이제 2019년은 이제 5개 오페라가 이제 열립니다. 반지 시리즈가 없는 해입니다. 이렇게 반지 시리즈와 이제 방황하는 네덜란드인은 원래 지금 상영을 하지 않고, 원래 이제 공연을 하지 않고, 이제 파르지팔, 뉘른베르크의 명가수, 트리스탄과 이졸데, 탄호이저, 로엔그린까지 원래는 이렇게 5작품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지금 공연이 될 예정입니다. 25일부터요. 7월 25일부터.
그러고 바이로이트 운영 이력을 이렇게 대충 보면 70년에 이제 극장을 만들 계획을 세웠고요. 뮌헨의 프로젝트가 이제 무산이 되니까 새로운 장소를 찾다가 바이로이트를 이제 생각을 했나 봐요. 그리고 이제 건축을 72년에 시작해갖고 76년에 이제 원래 계획보다 한 해 늦었다 그러네요. 76년에 이제 라인의 황금을 초연하면서 이제 축제가 시작됐고요. 여태까지는 이제 바그너가 직접 운영을 했습니다. 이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을. 근데 이제 83년에 이제 바그너가 죽죠. 죽고 난 뒤부터는 이제 바그너의 부인인 이제 코지마가 이제 운영을 맡았다는데, 이 바그너 부인 코지마는 이 사실 그 유명한 그 음악가 리스트의 딸입니다. 그 혼외 자식이라 그러네요. 그 원작이 굉장히 충실한 그런 뭐 심지어는 그 지휘자가 바그너의 원작에서 약간만 다른 해석을 하면은 실제 이렇게 항의를 하고 그랬다 그럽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1908년도에 이제 바그너의 아들인 이제 지크프리트가 경영을 시작했는데, 이 지크프리트가 경영을 이제 30년까지 22년 동안 하면서 매년 이렇게 하진 않고 한 10번 정도만 했다 그러네요. 이게 이제 오히려 이제 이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의 어떤 원 의도를 뭐 오히려 증폭시키는, 좀 더 개선시키는 그런 역할도 했답니다. 매년 하면서 뭐 소재나 이런 것들이 퀄리티나 이런 부분이 저하되는 걸 막았다 그러니까. 그러고 이제 그 뒤에 지그프리트가 사망하고 나서는 지그프리트의 이제 부인이고 이제 뭐 바그너의 며느리죠. 비니프레트가 맡았다는데, 이때 이제 사실 그 독일의 제3세대 소위 나치가 이제 활약을 하던 시기인데, 이 부인 코지마도 그렇고 이 며느리인 비니프레트도 이 굉장히 이제 좀 그 인종차별주의적인 그런 사람이었었고, 굉장히 그 히틀러와 또 굉장히 친분이 있었답니다. 결국 그렇게 되다 보니까 2차 세계대전 때 이제 사실은 비니프리트 같은 경우는 바이로이트 극장 자체가 이제 제3세계 이제 그 몰수도 안 됐고, 그렇지만 이제 결국은 뭐 성향이 그러다 보니까 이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 나치의 뭐 정치적인 어떤 선전의 그 역할로도 이렇게 이제 역할로도 쓰이고 뭐 하여튼 이게 이제 결국은 이제 굉장히 그 부정적인 상황이 되게 된 이유죠. 평상시에 이제 바그너가 이제 사실 유태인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 글을 보면은. 근데 사실 바그너는 대단한 민족주의자였기 때문에 뭐 독일 국외에 있는 유태인을 싫어했다기보다는 이제 독일에 살고 있는 유태인이 독일 문화에 융합하지 않고 자기네들만의 문화를 고집하는 그걸 굉장히 싫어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 민족주의자로서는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반응이죠.
이 비니프리트가 이제 제3국에 협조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결국은 이제 이 바그너를 포함한 바이로이트의 전체적인 분위기상으로 이제 뭐 히틀러에 협조하고 히틀러를 옹호했다는 측면에서 전후에 이제 굉장히 비난을 좀 받는 원인을 제공한 것 같아요. 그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에 이제 전범 재판이나 이런 거에서 이제 실제 비니프레트가 이제 아주 무겁게 저기 뭐 죄를 받지는 않고 뭐 근신 정도, 그러니까 바이로이트 운영에서 손을 떼라는 정도로 이렇게 되면서 지그프리드의 두 아들인 이제 빌란트하고 볼프강이 51년도부터 이제 운영을 맡으면서 이제 사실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이 다시 재개가 됩니다. 근데 이제 빌란트라는 큰아들이 굉장히 예술적 감각도 뛰어나고, 그리고 이제 그 전후니까 아버지의 그 명성이 결국은 히틀러나 이런 제3세계의 그 잔혹성하고 같이 맞물려 가지고 명예가 실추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답니다. 이 미니멀리즘을 또 채용하고, 그러니까 뭐 이게 이제 찬반 논쟁에도 휩쓸렸는데 여하튼 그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을 현대화시키는데 굉장히 공을 세웠다 그럽니다. 빌란트가 굉장히 능력이 있었다 그러네요. 이에 비해서 이제 볼프강은 굉장히 보수주의, 약간 보수적인 그런 성향을 띠고 있었고, 이제 능력도 이제 형만큼은 안 됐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빌란트가 이제 그 간암인가 뭔가로 이제 사망을 하고 나서는 이제 결국 볼프강이 이제 맡으면서 뭐 자기 능력을 잘 아는지 이제 외부 연출가들을 영입해가지고 이제 또 굉장히 그 이제 혁신적인 신바이로이트를 이제 부활시키는 그런 역할을 했답니다. 그 이제 볼프강이 이제 나중에 됐으니까 볼프강이 이제 그 경영권을 승계할 때쯤 돼서는 이제 빌란트, 형인 빌란트의 자손도 있고 뭐 볼프강 자기네 자손도 있고, 볼프강이 이제 결혼을 두 번 했으니까 두 번 그 뭐 하여튼 빌란트의 자손과 볼프강 본인의 자손까지 12명의 자손이 이제 이 새로운 경영권을 누가 받는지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관심이 촉발됐다는데, 그 두 번째 부인의 막내딸인 이제 카타리나가 24살 때 사실 이제 볼프강이 후계자로 점을 찍었다 그러니까 뭐 그 이유는 제가 잘 모릅니다만은 결국은 이제 2008년도에 볼프강의 이제 막내딸인 카타리나와 이제 장녀인 에바가 이제 공동 이제 총감독을 맡는 그런 형태로 이제 승계가 됐고, 뭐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카타리나가 이제 적통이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들 했나 봐요. 언론에서도. 2015년에는 이제 카타리나 단독 이제 총감독이 되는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이제 카타리나 체제라고 보시면 되죠. 뭐 대충 이게 이제 바이로이트가 지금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그 바그너의 작품이나 이런 그 오페라에 대한 작품 해설과 상세한 거는 제가 이제 이후에 시간을 내서 이제 다시 진행을 할 거고, 다음 시간은 이제 사실 이제 좀 건드리기 어려운 부분이지만 바그너의 생애와 작품 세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